조심. 지성, 우리 어디 가는 길이야? 응?
미용실
어디?
미용실.
응, 맞아. 미용실 가는 길이지? 잘할 수 있지? 할 수 있겠어? 어?
네.
도망 안 가기다. 도망가면 안 돼, 오늘도. 다시 도전이야. 몇 달 전이었지? 그때가 한 6개월 됐니? 응, 오늘은 그러면 미용실에서 머리 잘 자르고 나오면 엄마가 뭐 해준다고? 응? 뭐 해준다고? 아이스크림 사준다고? 그래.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오늘은 그냥 엄마가 쏜다. 어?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고 오면 엄마가 쏠 거야. 그래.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 몰랐어? 가만히 앉아있는 거다. 미용실로 가. 딴 데로 셀 생각하지 말고 손잡고 미용실로 가는 거다. 약속했으면 약속 지켜야지. 응? 홍지성이 약속했으면 그쪽은 미용실이 아닌데. 자꾸 딴 데로 가려고 그러네. 미용실 어느 쪽에 있어? 지성이 미용실 가봤어, 안 가봤어? 어? 가봤어, 안 가봤어? 어우, 조심. 어, 미용실. 어?
안아줘.
어. 아, 싫어. 힘들어. 엄마 힘들어.
아빠도 안아줘.
아이, 걸어가자.
아빠도 아빠도.
아이, 업어도 힘들어. 엄마 힘든데? 딱 한 번만 그럼 업어준다. 맞아, 안 맞아? 맞아. 나무도 저기 머리 자르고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예쁘게 자르고 있지? 지성이도 머리 예쁘게 자르는 거야. 알았어? 알았지? 자, 내려와봐. 손 잡고. 어디로 가니? 지성아, 고양이 괴롭히면 안 돼. 고양이 괴롭히면 안 된다. 고양이가 꽉 깨물어. 이리 와. 이쪽으로 나와. 거기 고양이 집인가 봐. 고양이 낮잠 자는데 방해하지 말고. 미안해, 고양아. 쟤도 이름이 있었는데. 뭐였지? 브라운이었던가? 안녕.
아이고, 괜찮니? 삐끗했네, 삐끗. 씩씩하다, 걸음걸이. 걸음걸이 씩씩하네. 지성이, 더 씩씩하게. 그렇지. 엉덩이 흔들고. 엉덩이 흔들어. 어떻게 흔들지 몰라? 잘한다. 아우, 더워. 되게 덥네, 벌써. 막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지성아, 우리 물도 안 가지고 나왔는데 너무 더우니까 친구들이 아무도 없다, 야. 지성이 어딨어? 안 보인다. 지성아, 어딨니? 아하, 손 흔들어줘. 지성아, 엄마한테 손 좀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엄마한테 손 흔들어줘. 응, 지성이 거기 있구나. 어? 뭘 줘? 신발 뭐? 신발 주라고? 신발 받아주라고? 맨발 벗으면 안 돼, 여기. 맨발 벗으면 발에 여기 가시 찔려. 지성 여기 가시가 다 튀어나와 있어서 지성이 발 다쳐. 엄마 놀이터 놀러 나온 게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운동화를 안 신었지. 신발 집에 있는데? 어? 안 돼, 그거 벗으면 너 발 다쳐. 알았어? 벗으면 안 돼. 발 다친다.
뭐라고? 슬리퍼 받아줘? 안 돼. 벗으면 안 된다고. 신발 벗으면 너 발 다친다고. 야, 미용실이나 가자. 응? 미용실이나 가자. 가자. 가자, 아저씨. 가자, 아들. 가자, 엄마 새끼. 홍지성, <laughs> 도망가도 소용없다. 홍지성, 홍지성 잡아라. 아, 잡아라. 홍지성 잡아라. 홍지성. 이야! 너 못 내려와? 안 내려와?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잡아라, 이놈 새끼. 잡아라, 이놈 새끼. 잡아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잡아라, 이놈. 잡아라, 이놈 새끼. 이놈 새끼가 위험하게. 이놈 잡아라. 이놈 잡아라. 오, 발 빠른데. 오, 이놈 새끼. 엄청 빠른데. 이야, 날쌘데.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그네 있으면 못 잡을 줄 알고. <laughs> 그네 있으면 못 잡을 줄 알고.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잡았다. 이놈 새끼 잡았다. 이놈이 그렇게 하면 엄마가 못 잡을 줄 알고. 가자. 지성이 집으로 출발. 뭐야? 어? 아, 어머? 힘들어? 엄마도 힘들어, 이놈아. 아이고야. 아이고, 엄마도 힘들다고, 이놈아. 응? 엄청 힘들어, 엄마도. 지성아, 지성이 엄청 무거워. 지성이 얼마큼 무거워? 어, 엄청 무거워. 지성이 몇 킬로야? 몸무게 몇 킬로? 어? 지성이 몸무게 몇 킬로야? 어? 몸무게 몇 킬로? 지성이 몸무게 몇 킬로? 몇 킬로? 23킬로 아니야, 26킬로. 몇 킬로? 몇 킬로? 말해봐. 나 걸어가. 저기 저쪽으로 걸어가봐. 걸어가. 그렇지.
물 먹으러 가자, 지성아. 목말라. 엄마 물 좀 줘. 너무 더워. 그쪽 아니야. 그렇지. 물 좀 줘. 엄마 목말라. 물 좀 줘. 예쁘네. 네, 물 좀 줘. 엄마 물 좀 줘. 아, 목말라. 아이, 힘들어. 발 똑바로. 지성아, 그러다 넘어져. 아이, 힘들어. 터덕터덕. 그렇지. 문 좀 열어줘. 문 좀 열어줘. 비밀번호도 모르면서. 우리 집 몇 호야?
나을 것 같아요. 혼자 앉을 수 있어.
그럼 도망갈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나 몇 살? 내 이름이 뭐야?
이름 뭐야? 빨리 말해봐.
이름 뭐야? 뭐예요?
지상이에요.
그래.
아, 이름 멋있다.
할 수 있죠?
이름 씩씩한데.
엄청 씩씩해요. 너 빨리 어느 초등학교 다니는지도 말해줘.
평초등학교.
응.
보평초등학교? 와, 학교도 좋은 학교 다니네. <laughs> 어?
네, 그래.
네.
멋있네.
응. 저 용감해요, 그래.
멋있어요.
잠깐만요.
어,
응. 지성이 몇 살? 그래, 몇 살?
잘생겼다.
몇 살이야, 지성이?
살이요.
몇 살?
몇 살?
몇 살?
3살이에요.
뭘 3살이야! <laughs> 이리 봐봐.
8살.
그래, 8살.
어,
할 수 있지?
네.
아유, 잘하네.
그 설렘 3개 먹는 거야, 3개. 알았어?
잘할 수 있어요.
설렘 몇 개?
네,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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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설렘 3개.
혼자 앉을 수 있어.
할 수 있대. 지성이 할 수 있대.
어, 할 수 있어. 금방 해.
있어.
할 수 있어.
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
화이팅! 자, 한번 해보자.
응, 안 돼, 안 돼.
여기 앉아서 해봐. 혼자 앉아서 해봐.
너 엄마 위에 앉아도 돼. 그렇게 앉아도 돼.
그래, 여기 이렇게 앉아서 하자.
어, 여기 앉아, 그냥. 이렇게 앉아.
엄마랑 같이 옷 입는 거야.
어, 엄마랑 같이 앉아.
자, 오, 예쁘다. 잘 어울린다. 엄마도 이거 해줬지?
있어.
우와, 잘하고 있어요. 우리 설렘 3개나 먹을 수 있어요. 몇 개? 3개. 설렘 좋아해, 안 좋아해? 여름이니까, 우리 여름이니까 더웠잖아. 시원하게 자르자. 아, 따뜻하니 좋네, 이거.
그러니까 편안하니 좋네. 물 뿌리는 거, 물 뿌리는 거.
금방 해. 금방 해. 금방 시원해.
물, 물, 물. 지성이 물 좋아하지? 머리에 물 묻히는 거야. 오! 잘한다. 우와, 기특하다, 우리 지성이.
머리는 어떻게 자를까요?
짧게 잘라도 돼요. 그냥 일단은 자른다는 데 의미가 있어서 뭐 어떤 스타일도 좋아요. <laughs> 아, 오, 잘하는데요?
잘하는데 뭐.
우리 지성이, 어? 뭘 줘?
잘하는데.
오, 봐! 아무것도 아니야. 봐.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지성이 최고다. 머리 처음 잘라보는 거예요, 미용실에서.
아, 아, 그래요?
네, 처음이에요. 지금 아까도 다른 미용실 갔다가 거기 들어갔다가 또 울고불고 해가지고 나와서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그러길래 머리 잘라야 <laughs> 준다고 하고서 왔더니 자르겠대요.
아, 맛있는데. 머리 자르고 나면 멋있어.
오, 봐. 점점 이뻐진다.